어두운 숲속 안을 정신없이 도망치고 있는 한 소녀. 뭔가에게 정신없이 도망치던 그녀는 곧 호수의 부두로 달려갑니다. 소녀를 따라온 누군가는 그녀를 향해 총을 쏘고 말았죠. e 를끓이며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는 여성, 바로 이 게임의 주인공 메리앤입니다 And then 자신이 어릴 적부터 꿔왔던 꿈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메리엔. 늦은 여름밤, 바로 어떠한 소녀가 부두에서 총을 맞는 꿈이었죠. 시간은 잠시, 얼마 전, 한 어느 날 전화를 받게 되었던 메리엔. 바로 자신의 양아버지 재계 부고 소식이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마지막 작별인사를 하기 위해 그의 집으로 찾아왔던 메리앤 잠시 집안을 돌아다녀 보기로 합니다. 잭은 장례식장을 운영하던 장의사로, 메리앤은 장례식장 위층에서 그와 살았었죠. 아버지 잭을 마지막으로 보내 주기 위해 그의 넥타이 핀을 찾고 있던 메리엔. 그녀는 자신의 특별한 영적 능력을 사용해 넥타이 핀을 찾는 데 성공하는데요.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달랐던 메리엔을 언제나 특별하다고 말해주며 그녀를 지지해 주었던 아버지 잭 He kept telling me I was 잭에시체체안치치된 r 실실로려려기로하하메메리 y o u e r e I guess you're ready. I 에게 넥타이를 o u r e ready. I guess you're r e a 어 y I 습니다 그때 불이 깜거리기 시작하며 이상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메리앤의 앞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한 어두운 그림자. 그녀는 소리가 난 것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갑작스레 머리를 움켜쥐던 메리앤은 자신이 있는 이곳과 영혼의 세계를 보게 됩니다. 메리한? 메리아 uh, uh, Are you Are you crying, my child? 메리에는 아직 자신이 살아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I... 자신의 양아버지 제게 영혼을 만나게 되었죠. Oh, 제게 huh? right? 영혼을 달래준 후 메리에는 그와 마지막 인사를 하며 그를 보내줍니다. I used to think everyone saw the world the way I did, divided, torn between two realities. But now, I was the only one. She was a medium with the ability to see the spiritual world and the world. We're closed. There's another funeral home across town. I can give you the number. I... Marianne. Who is this? You don't know me, Marianne. But I know you. Yes. I know what you are. What? Who is this? My name is Thomas. I need your help. <laughs> I can give you the answers you've been looking for your whole life. But I... I need you to trust me. Trust you? I don't even know you. It all starts. 그때 메리엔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자신을 토마스라고 소개한 남자는 메리엔이 어떠한 존재인지 알고 있다며 자신을 도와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니바 리조트로 와달라고 하며 오직 메리엔만이 유일한 기회라고 말하는 남자. 그렇게 전혀 알지도 못하는 남자의 전화를 받고 니바 리조트로 향하는 메리엔 그녀의 본능이 마치 그의 목소리를 듣자 그를 알아야 할 것만 같았기 때문이었죠. It used to be a government-owned vacation resort. Until one day it just stopped. And so an urban legend was born. The Neva Massacre. 이곳은 소비에트 연방 시절 정부 소유의 휴양지 리조트였으나 이바 학살이라고 하는 끔찍한 사건으로 인해 버려진 리조트였습니다. 그러나 리조트로 가는 도중 숲에서 한 공이 굴러오며 아이의 웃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죠. 이렇게 리조트로 향하던 도중 분리된 세계를 다시 체험하게 되는 메리엔. 그녀가 지나가는 장소마다 영혼의 에너지나 어떠한 영혼의 흔적이 남겨져 있다면 이렇게 세계가 분리되는 체험이 일어난다고 말하죠. 그렇게 숲을 계속해서 나아가던 메리엔의 앞에 끔찍하게 죽은 사슴의 시체가 나타났죠. 숲을 벗어나자 드디어 니바 리조트에 도착한 메리엘. 하지만 알수 없는 어떠한 힘으로 인해 다른 세계의 리조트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Are you n v Even the o 그녀의 영적 능력은 이곳에 남겨진 사물에 담겨진 오래된 기억의 흔적들도 들여다볼 수 있었죠 <laughs> 겨우 리조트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한 메리앤 그녀는 그곳에서 학살이 일어났을 때의 비명소리가 남긴 신발을 발견합니다 It's true. The massacre. Hello? Anyone? Thomas? You there? 아무도 없는 리조트를 돌아다니며 토마스를 찾아나서는 메리앤 그때 철창 너머로 불이 켜진 손전등을 발견했죠. 토마스? 그때 리조트 카운터에서 들려오는 종소리. 카운터에 있는 종으로 다가간 그때 숲에서 보았던 그 공이 계단에서 떨어져 내려왔습니다. 그 순간 다시 분리되어버린 세계. 메리 에는 이곳에서 슬픔이라고 하는 영혼을 만나게 됩니다. 슬픔이 는 자신에게 다른 이름이 있었 는데 기억이 나지 않 는다고 말 하고, 이곳에 많은 친구들과 사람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없다고 이야기하죠. I'm looking for a man, Thomas. Do you know him? I've heard that name before. The second floor. We can look there. Come on. Wait. I can't go that way. 토마스를 혹시 아냐고 물어봤지만 이층으로 멋대로 사라져버린 슬픔이 메리에는 그녀를 따라 위로 올라갈 길을 찾기로 합니다. 자신의 능력 중 하나인 유체이탈 능력을 사용해 엘리베이터를 복구하여 위층으로 올라가는데 성공한 메리 huh. that? <laughs> 복도를 지나가던 그때, 그녀에게 달려든 수많은 나방떼들. 자신도 몰랐던 영혼의 보호막 능력을 사용해 나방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며 앞으로 oh, 나아갑니다. 그리고 메리에는 이곳에서 산 간호사에 대한 흔적을 보게 되는데요. 알수 없는 분위기가 감도는 이 리조트 안에서 그녀는 피가 흘러내리는 욕조 안에 있던 날카로운 면도칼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면도칼로 알수 없는 피부장막을 잘라내어가며 앞으로 나아가는 메리앤. 그렇게 나아간 한 사무실에서 토마스의 이름을 발견하고 그가 바로 이곳 리조트의 매니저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슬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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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그때 다시 나타난 슬픔이 메리에은 슬픔이에게 토마스에 대해서 다시 물어보지만 슬픔이는 다만 여기에 노인이 있었다고 대답합니다. 이게 토마스였냐고 물어보는 메리엔. 하지만 슬픔이는 잘 모르겠다고 말하죠. Oh, okay, o no 토마스의 사무실로 들어가려 하자 사라져버린 슬픔이 이곳에서 자그만 손전등을 발견한 메리 앤, 그리고 퍼즐들을 풀어나가며 앞으로 나아가기로 하죠. 숨겨진 벽 안으로 들어가자 사진을 이동할 수 있는 암시이 나왔고, 그곳에서 한 사진을 발견합니다. 바로 자신이 찍혀져 있는 사진이었죠. 그리고 갑자기 그녀의 뒤에서 켜지는 프로젝터. 그동안의 자신의 모습들이 담겨져 있는 사진들이 보여지더니 메리에는 영혼의 세계로 이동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녀의 뒤에서 나타난 정체 불명의 무언가. Hello. Are you alright? Take it. Let me you up. Oh, God, no, Everything. It all lives in me. Uh, not a fan of light, huh? Fucking figures. 괴물을 따돌려나 싶었지만 괴물은 끈질기게 메리인을찾고 있었죠. 괴물의 이름은 모우로. 메리인을 죽이고 그녀의 능력을 가져가고 싶어 하는 무서운 괴물이었습니다. 가까스로 모우의 추격을 따돌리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성공한 메리앤 그렇게 가파른 벽을 넘어가던 도중 날아온 나방 떼에 의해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I have spent my whole life I've never encountered anything like this. I came to Neva looking for answers, and all I got was more questions. What was that monster? Who was Thomas? And what did he want from me? Marianne! Wake up, please! Marianne! <gasps> 바닥에 떨어졌지만 슬픔이의 목소리로 인해 다행히 정신을 차린 메리엔. s o m e o n e there. 정신을 차린 메리엔의 앞에 알수 없는 라디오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Mary and happy. You're okay. 라디오 소리는 바로 영혼의 세계에서 메리엔에게 말을 거는 슬픔이었죠. f i n Richard. 갑작스레 리차드라는 사람을 찾으라는 슬픔이의 메시지 메리에는 순간 당황했으나 그녀의 말을 따라 휴게실로 가보기로 합니다 하지만 휴게실은 쇠사슬로 굳게 잠겨져 있었죠 별수 없이 다 w 길 h a t now? 하는 없이 다른 녀을찾아에서로하 학살에 참혹했던 흔적을 서견하학살니 참혹했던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Is t h a t o h g o d i t s e v e r y w h e r e h o w m a n y p e o p l e died? 건물을 돌아다니는 도중 볼트 커터를 발견한 그녀, 그리고 슬픔이도 다시 거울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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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픔이는 뭔가 보여주고 싶었던 것인지 메리엔을 영원의 흔적들로 인도했습니다. 바로 슬픔이가 오래전 이곳에 아이들과 있었던 때의 기억들이었죠. 그녀는 어떠한 이유로 아이들에게 따돌림을 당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유일하게 친절했던 남자 아이가 한명 있었죠. 바로 버나드라는 아이였습니다. Bernard wouldn't do that. He's nice. Oh, she's talking to herself again. What a freak. Hey. Don't talk about her like that. It was the first time that had ever happened. I touched the mirror and crossed over to the other side. 아까와는 다르게 더더욱 기괴하고 무섭게 변해버린 이곳. 메리에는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기로 합니다. Oh god. What happened to you? You were that boy. Bernard, was it? 그리고 알수 없는 시체를 발견합니다. 메리엔은 그 시체가 바로 슬픔이에게 유일하게 사랑했던 남자아이 버나드라는 것을 알수 있었죠. It's time for you to find peace. Bernard. Thank you. 그의 가면을 찾아준 후 그를 성불시켜 주는 데 성공한 메리엔. No. You are free. Stay with me. <laughs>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모우. 다시 메리엔을 뒤쫓지만 메리엔은 거울을 통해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죠. 하지만, 영혼 세계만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도 나타난 모, 그 괴물은 두 세계를 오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더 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갇혀 있었고, 메리에는 이들을 성불시켜주기 위해서는 그들의 가면과 이름이 필요했습니다. 들을 성불시켜주기 위해 돌아다니는 메리엔의 앞에 자꾸만 모우가 나타났죠. 다행히 모든 가면과 이름을 알아낸 메리에는 영원들을 성불시켜 주는데 성공합니다. Okay. You can be free now, Tori. Thank you. Thank you. You did it, Mary. i a Sent them away to a better place, I hope. 그리고 메리에는 학살이 맨 처음 일어났던 곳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볼트커터를 얻은 메리에는 잠겨있던 휴게실로 다시 향하는데요. 다시 한번 세계가 분리되고 이곳에서 다시 슬픔이를 만나실 수 있었습니다. <laughs> There you are. Thank God. You're a l right. I was so worried. <laughs> oh, yeah. That thing almost got me. What the hell is it? And it came from shame. From h e l p 그 괴물이 뭐냐고 다시 물어보는 메리엔 슬픔이는 괴물이 무력감, 수치감 그리고 분노로부터 온 것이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구들을 잡아먹은 괴물이라고 대답해 주죠. 리차드도 슬픔이의 친구였냐고 물어보는 메리엔 하지만 그는 자신의 친구가 아닌 매우 똑똑한 사람이었다고 대답해 줍니다. 그러던 그가 어느 날 꼭두각시처럼 평민 것으로 변해버렸다고 이야기해 주죠. But you should still come with me so that I can keep you safe. No, no, Marianne. The sadness no, never again. Why did you bring me here? 리차드의 이야기를 하자 갑자기 불안해하더니 사라져버리는 슬픔이 그녀에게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